안녕하십니까. 5월 11일 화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빅태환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부가 5월 17일 이후 휴가 여행이 허락되는 국가의 리스트를 내놓았습니다. 둘째, 보리스 수상은 지난 1월 정초에 다녀온 휴가에 대한 국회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셋째, 오늘 영국 의회 개회식 날을 맞아 여왕님 연설 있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정부가 5월 17일 이후 휴가 여행이 허락되는 국가의 리스트를 내놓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아이린 킴이 전합니다.
정부가 5월 17일 이후 휴가 여행이 허락되는 나라의 리스트를 발표하였습니다. 포르투갈, 이스라엘, 호주, 뉴질랜드, 브루나이, 아이슬란드, 파로우 아일랜드, 지브라울타, 포크란드 아일랜드, 사우스 조지아 앤드 사우스 조지아 샌드위치 아일랜드, 세인트 헬레나, 트리스탄 데 쿠냐, 아순손 아일랜드 등 11개국 휴양지입니다. 이어서 다음 주에는 피지, 케이먼 군도, 핀란드 그리고 몰타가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대부분의 휴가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유럽 국가들은 7, 8월 되어야 가능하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명시된 국가들을 여행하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진 사람들에 한하며 여행 출발 전에 COVID 테스트를 받아야 하고 귀국 시에도 테스트를 받아야 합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보리스 수상은 지난 1월 정초에 다녀온 휴가에 대한 국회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 역시 아이린 킴이 전합니다.
보리스 수상은 2019년 크리스마스에 약혼녀 캐리 시몬즈와 함께 열흘간 카리비안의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의회 표준위원인 카트린 스톤 씨는 어제 오전 이 문제를 하원의원 행동강령 위반 가능성이 있어서 조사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선거위원회가 조사한 존슨과 시몬즈의 다우닝 스트리트 관저 내의 아파트 실내 장식 공사비로 충당된 것으로 보이는 은행 대출 금액을 적절하게 명시하지도 않았었음을 상기시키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일간지 가디언은 지난주 지방선거를 앞두고 수상에 대한 부도덕성 공격은 보수당이 하트풀 보궐선거에서 크게 승리한 것을 보면 유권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지는 못한 것 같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보리스 수상의 연말연시 휴가 비용 문제는 수상 부부가 무스티크로 휴가를 떠나자 데일리 메일 신문은 수상 부부가 사용할 빌라가 카폰 웨어하우스의 공동 창업자 데이비드 로스의 소유이며 열흘간의 15,000파운드 경비가 소요되는 빌라라고 보도하면서 불거졌습니다. 의회 표준 강령 커미셔너는 부적절한 혐의와 관련하여 검토 중이라면서 MP의 행동 강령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의원들은 재정등록부에 관련하여서는 의회의 요건을 솔직하게 충실히 기입하여야 합니다. 이에 대해 다우닝 스트리트 관저 사무실 대변인은 보리스 수상이 자신의 휴식에 대해 투명하게 선언했고 하원 의원 물품이익 등록부에 현물이익을 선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음은 오늘 영국의회 개회식 날 맞아 엘리자베스 여왕의 연설이 웨스트민스터 국회의사당의 상원 회의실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 있었던 퀸즈 스피치 행사를 빅타현 뉴스 애널리스트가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30분부터 엘리자베스 여왕의 가장 큰 연중 행사 중에 하나인 영국 의회 신년 개회식에 참석, 군주로서 자신의 정부가 행할 일과 정책 방향, 새로 만들 법 등에 대해서 말하는 퀸즈 스피치가 있었습니다. 여왕의 연설이라고는 하지만 현 정부에서 써준 것을 여왕이 상원 회의실에 나와 앉아서 낭독하는 것뿐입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개회식 행사는 16세기부터 내려오는 풍습이지만 1834년 화재로 웨스트민스터가 소실된 이후 행사가 중지되었다가 1852년 재건된 후 다시 시작하여 내려오는 전통 행사입니다. 영국은 이펀 군주국가로서 왕은 존재하지만 권력은 행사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행사 중 하나입니다. 오늘 연설 중에서 첫 부분 일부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Nation.
My government will strengthen the economic ties across the Union, investing in and improving national infrastructure. Proposals will be taken forward to transform connectivity by rail and bus and to extend 5G mobile coverage and gigabit-capable broadband. Legislation will support a lifetime skills guarantee to enable flexible access to high-quality education and training throughout people's lives. Measures will be introduced to ensure that support for businesses reflects the United Kingdom's strategic interests and drives economic growth. Laws will simplify procurement in the public sector. 8 new free ports will create hubs for trade and help regenerate communities. Laid before you. My Lords and members of the House of Commons, other measures will be laid before you. I pray that the blessing of Almighty God may rest upon your counsels.